아유, 야, 너 헛다리인데다가 저 여긴 애들이 올 만한 곳도 아니야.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중간에 살짝 놓쳐서 일단 10층으로 와본 거거든요.
아, 운도 좋아 심지어 얘.
왜 여기에 계셨던 거예요?
옥상으로 가는 길이 막혔거든.
옥상?
응, 옥상. <laughs> 아저씨, 아유 그래 그래, 아유, 들어가 들어가 하면서 들여보내줬을 것 같아요. 어우, 아주 그냥 상상이 마구마구 잘 됩니다. 진짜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진짜로. <laughs> 그 아저씨 성격상 진짜 그랬을 것 같아. 아유, 효심이 지극하네 아이가 이러면서. 신호진 추적. 상황을 간단히 이야기했다.
자, 이제 이유 알겠지? 빨리 들어가.
<laughs>
아, 확실히 사범님이 가라니까 가고 싶어지네요.
응?
인상이 너무 살벌해서 오금이 막 저려오는 게.
너 이제 얘 안 무섭지? 아주 그냥 장난삼아 말하는구만 이제는. 깜짝아. 뭘 보낸 거니 내 동생은.
그리고 정말로 길이 없는지는 모르는 거죠. 아니 뭐 혹시 제가 발견할 수도 있잖아요.
너 발견하면 내 같이 간다. 너 발견하면 내 같이 갈게. 신호진은 슬금슬금 눈치를 보며 안쪽으로 향했다.
아이, 저게.
우리가 여기서 막힌 건 사실이잖아요.
그건 그렇지.
호진이의 지혜를 빌려보죠.
아무것도 못 찾으면 이번에는 양손으로 쥐어박아서 집에 보내야지.
<laughs> 우리도 신호진의 뒤를 따랐다. 신호진 난입. <laughs> 전달 가능한 인물 신호진. 다시 한번 곤돌라 볼까요? 신호진이 창문 앞에 멈춰섰다. 밖을 청소하는 곤돌라네요.
아마
이걸 타면 옥상으로 갈 수 있겠는데. 거기까진 우리도 알지. 하지만 나갈 방법이 없더라고. 그렇군요. 나가려면 창문을 열던지 해야겠네. 신호진은 고개를 끄덕거렸다. 요거. 창문 옆으로 네모난 철제 박스가 보인다. 철제 박스 옆에 배선이 있어요. 옆에 창문을 전기식으로 여닫는 버튼 아닌가 봐요. 이걸 조정하면 창문을 열 수 있다고?
아마
보이는 대로 이야기하자면 그래요. 일단 그의 말을 염두에 두었다. 여기는? 곤돌라 제어실이라 여기서 곤돌라의 전원을 제어하나 보네요.
아마
잠긴 문을 열어야 가능하겠지만요. 저놈의 새끼가 철없이 여기 오면 큰일 난다니까! 돌아가! 뭔가 양시백이 진짜로 할 말이라서 굉장히 리얼하군요. <laughs> 뭔가 여기에 대사 중에 진짜로 그런 말이 있을 것 같아. 신호진은 손을 털며 돌아섰다. 아니면 진짜 호진이가 아무것도 못 찾으면 두 손으로 쥐어박고 정말 할 것 같아. <laughs> 대화. 열쇠를 숨길 장소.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신호진이 다가왔다. 열쇠가 없는 게 문제네요. 뭘 하려고 해도 열쇠가 없으니.
저기.
다시 경비 아저씨에게 가서 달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거를 아 그렇구나, 열쇠가 필요하구나, 어휴 곤돌라 열쇠 여기 있어 이러고 주겠어? 그 아저씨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안 주지. 말이 안 되는 소리네요. 그냥 해본 말이야. 근데 너 진짜로 방법 없으면 진짜 그렇게 할 것 같아. <laughs>
아마.
여긴 옥상을 제외한 꼭대기층이에요. 아 그래? 바로 위층이구나 여기가. 아, 난 10층이라길래 몇 층 더 있는 줄 알았네. 어딘가 여분의 열쇠를 두었을 것 같은데.
음?
왜 그렇게 생각하지? 매번 1층에서 열쇠를 가져오기 귀찮기 때문이에요. 외출하면서 열쇠를 문 안에 두는 행동 같은 거죠. 이곳을 보다 샅샅이 수색하는 게 좋겠어요. 숨겨둔 열쇠. 신호진은 생각에 잠긴 얼굴로 건문 안 돌아다녔다. 요 아래 아니야 그럼? 신호진이 바닥에 깔개를 향했다. 와, 맞았어! <laughs> 와, 나 한 번에 맞았어! 대박! 깔개를 뒤집으니 작은 열쇠가 있었다. 금속 열쇠. 나이스!
뭐야?
뭐, 그런 곳에 열쇠를 그런 곳에 열쇠를 두냐?
헤헤.
관리가 귀찮은 사람이 많다는 거죠. 자주 오가는 장소에 열쇠를 대강 두는 경향성. 그럴싸하네. 자, 그러면 <laughs> 열쇠를 사용하죠. 이야, 간단하네. 곤돌라 제어실 문에 깔개 아래에서 주운 열쇠를 꽂았다. 오케이. 잠겼던 문이 열렸다. 이제 곤돌라 전원을 제어할 수 있겠어. 들어가죠. 좁은 제어실 안으로 들어왔다. 곤돌라를 움직일 방법을 찾아보죠. 일단 저 열쇠 무조건 챙기고. 게시판에 배전반 열쇠가 걸려있었다. 일단 이거 무조건 챙기고.
어?
곤돌라 사용 시 전압 안정기 끌 것, 배전반 감전주의. 아, 오케이. 전압 안정기 끄라고. 자칫하면 감전당할 수 있다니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잠깐만. <laughs> 미안해요. 재채기가 갑자기 나왔어. 경고 제어문. 아니, 제어 경고문. 감전. 배전반의 열쇠. 자, 그럼 여기저기 좀 더 조사해보죠. 책상 서랍을 열었다.
절연 장갑이 있을 것 같았어. 기계들을 작동시킬 때 필요할지도 몰라요. 아, 신호진이 말한 거구나. 신호진이 장갑을 꺼내 챙겼다. 그리고 락커는 캐비닛을 열어보았다. 작은 열쇠가 들어있었다. 뭐가 이렇게 열쇠가 많냐? <laughs> 일단 챙겨두었다. 작은 열쇠. 그러면 여기서 장갑을 끼고 엽시다. 절연 장갑을 끼워도 잠긴 배전반을 열 수 없다. 열쇠를 찾아 연 게 우선이겠지. 먼저 열쇠를 열고, 이거 열죠. 배전반에 열쇠를 사용했다. 으아, 으아! 스파크가 장난 아닌데요. 하지만 안에 스위치들이 꽤 많아요. 여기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지도. 감전을 방지할 물건이 필요하겠는데. 일단 이 메모 한번만 보자. 캐비닛 옆에 쪽지에 단서로 보이는 내용은 없었다. 아, 그래? 그러면 뭐. 일단 절연 장갑 끼고 만지죠. 절연 장갑을 끼고 배전반으로 다가갔다.
뭐야?
뭘 기다리지?
아마.
신중한 거죠. 아니, 뭘 어떻게 만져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실은 그건 나도. 다른 사람에게, 아, 그러면 일단 시백이는 절대로 못할 테니까 이 아이한테 부탁하죠. 이 아이 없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laughs> 절연 장갑을 낀 신호진이 손가락을 까딱거렸다. 감전되지 않게 조심해야 돼. 물론이죠. 어디... 그는 몇 개의 스위치를 조작했다. 아니, 얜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마지막으로 레버를 내리면... 하지만 레버는 움직이지 않았다.
예.
엄청 빡빡하네 이거. 이건 또 양시백이한테 부탁해야겠네. 몇 번 애를 쓰던 신호진이 손을 떼었다. 면목 없게도 레버를 내릴 수가 없네요. 신호진에게 힘을 써야 하는 일은 무리인가 보다. <laughs> 그럼 이거는 시백이한테 부탁하자. 부탁행. 절연 장갑을 낀 양시백이 레버를 잡았다. 얘네 부모님 회사? 아니 근데 얘네 부모님 회사라고 해도 저걸 저렇게 잘할 수 있나 보통? <laughs> 힘쓰는 일은 남자가 하는 거지. 안 그래 문과?
헤헤.
입 쓰는 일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전 이공계지망이거든요. 본전도 못 찾은 양시백이 혀를 차며 레버를 내렸다. 오, 됐다. 배전반 레버가 내려갔다. 이제 제어실의 다른 장소를 확인해보자. 요거? 곤돌라 조작부에 레버를 당겼다. 오케이! 장치에 푸른 불이 켜졌다.
헤헤.
켜졌어요. 이제 곤돌라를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아.
돌아가 보자고. 오케이, 그럼 돌아가서 일단 작은 열쇠를 이용해서 잠시 기다렸다가, 아, 얘 공과라서 이렇게 잘했구나. 공과가 이렇게 자세히 모든 걸 알 수 있을 줄은 처음. 아, 얘 공부를 잘하나 보다. 하긴 아까도 보니까 머리 좋긴 하더라. 회사라면 옥상까지 쉽게 갔을 것 같네요. <laughs> 그건 그래. 작은 열쇠를 버튼함에 꽂았다. 버튼함의 뚜껑이 열렸다. 오케이! 누르죠. 신호진이 철제 박스 안에 버튼을 눌렀다. 창문에는 아무 일도 없전. 우리 호진이 최고다! 눈앞의 창문이 옆으로 밀려나듯 열렸다.
헤헤.
봤나요, 예체능계? 이게 바로 이공계입니다. 그래, 니 똥 굵다. 열린 창밖을 살짝 내다보았다. 높은 곳이기 때문인지 바람이 더욱 세차다. 오고 갈 때 조심해야겠어요. 가자! 조심조심! 세찬 바람을 뚫고 곤돌라에 올랐다. 내가 타고 나자 양시백이 창 쪽을 막고 섰다.
이 위부터는 어른들만 가는 거다. 어?
예? 뭐라고요?
아, 위는 위험해, 진짜로. 양시백은 이쪽을 보며 눈치챘다.
그래. 호진이 네가 가기엔 위험할지도 몰라. 안전한 데서 기다리고 있어.
저기 잘못하면 총이나 아니면은 무기가 오고 갈 수도 있는 곳이라 가지고 진짜 무서워.
아, 그렇지만.
애매하게 걸치고 있으면 떨어진다.
흠칫한 신호진이 들어가 양시백이 버튼을 눌렀다. 어른들은 전부 거짓말쟁이들이다! 에이, 그래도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laughs> 곤돌라는 잠시 후 드디어 옥상에 도착했다. 미션 컴플리트. 아, 수고했다, 얘들아.
드디어 옥상이다.
아, 드디어 왔다.
관장님! 어딨어요?
관장님! 오는 데까지 진짜 힘들었어요. 있죠, 여기? 양시백의 외침이 바람 속으로 흩어졌다.
양씨, 제대로 찾아왔구나.
관장님! 야, 관장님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관장님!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니까. 도장은 잘 돌아가고 있냐? <laughs>
돌아가고 있겠어요? 관장님이 사라졌는데? 사부 혼자서? 나타난 남자 최재석은 웃음을 띤 인사를 던졌다.
잘 돌아가고 있냐고요?
그게 뭔 소리야. 진짜, 야, 이쪽은 1억이냐, 관장님 찾느냐로 진짜 목숨이 오가고 있었는데, 힝.
그래, 너라면 잘해냈겠지.
양시백은 잠시 몸을 떨더니 눈을 감았다.
그래요. 아주 잘 돌아가고 있죠. 그냥 잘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고요. 아주 돌아버릴 정도입니다.
그래. 말릴 틈도 없이 달려간 양시백이 최재석 관장에게 정권을 날렸다. 그럴만해. 얼마나 화나겠어. To be continued. Next episode. 격투, 대화, 위기, 사건, 도주, 고통, 합류, 대입, 정보, 모의. 자, 이 단어들이 합쳐져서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아파. 진짜 아프다고. 3부 3편, 불나방들의 춤. 도전과제 달성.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3부 2편까지 마무리를 지었네요. 자, 그럼 3부 3편부터는 내일, 즉 다음 시간부터 이어서 회색도시 3부 3편, 4편이 아니라 3부 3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아, 맞다. <laughs> 그건 잊고 있었네. 맞다. 얘가 그 관장님한테 주먹 날렸지. 맞다. 드디어 최재석 관장과 조우한 양시백 일행. 하지만 몰려드는 위협은 잠시의 시간조차 허락하지 않는데. 가죠.
양씨! 그거 왜 보자마자 주먹질이야?
그거는 자업자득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내 얼굴 보고 지금 웃음이 나와요?
울컥하는 감정이 치솟는다. 그렇겠지. 지금까지 무엇 때문이었는지 듣고 싶다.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하다. 하지만 3부 3편 불나방들의 춤. 플레이어 사이드 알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양시백밖에 없죠?
이 녀석이 왜 이렇게 날뛰어?
지금 관장님이 얘한테 한 걸 생각해봐요. 날뛰고도 남았는데.
그래, 그럼 한번 덤벼봐. 아, 그쪽 아가씨, 양씨가 수건 던지면 좀 받아줘요.
수건.
아, 저기!
얘는 중간에 껴서 뭐야 이게.
던지긴 뭘 던져요?
미션! 최재석과 상황을 정리하라. 그럼 일단 싸울 수밖에 없겠네. 가죠!
두들기기! 일단, 집중해서 해야겠다. 우와, 우와. 주먹을 받아낸 관장님이 놀란 얼굴을 들었다. 얘 싸움 잘해요, 관장님. 몰랐어요? 뭐야, 진짜 힘이 실렸잖아? 아니, 얘 화났다니까. 얘 엄청 화났다니까요, 지금 관장님 때문에. 양씨, 무슨 일인 거냐? 모르시나?
젠장!
긴 말은 필요 없어요! 어쩔 수 없구만. 아, 막아라! 막아라! 관장님은 놀란 얼굴을 들었다. 아, 제법 날렵한 동작이구나. 바로 관장님이 알려주신 거죠. 빠르게 달려들며 다음 수를 날렸다. 다음 수? 다음 수? 극기! 혹시나 했지만 역시 장난치자는 이야기는 아니었군.
젠장!
제가 지금 그럴 기분으로 보여요? 그럼 이걸 피할 수 있는지 볼까? 뭐요? 타이밍! 예! 오케이. 막았습니다. 어때요? 잘했어, 잘했어. 아니, 우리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왜 이렇게 신났어, 저 아저씨? 그런 속편한 말 하고 있을 때예요? 터치, 터치, 터치! 안 돼, 안 돼! 다행이다. 어우, 큰일 날 뻔. 이것까진 의외인데. 이쪽도 그럼 제대로 노리고 간다! 권혜연, 순경, 얘네 둘 좀 막아주면 안 돼요? 저러다 끝도 없이 싸우겠네. 아, 두들기기! 오케이. 나이스. 이거까지 피했다고? 관장님의 패턴은 이미 알고 있어요.
마무리다!
가자! 뭐야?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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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오케이! 됐다! <laughs> 아, 힘들었다! 관장님은 급소를 방어한 채 등 뒤에 벽으로 밀려났다. 그때 옥상 저편의 문이 벌컥 열렸다. 에? 배준혁 씨! 언제 왔어? 가슴께를 움켜쥔 준혁 선생님이 서 있었다. 약 안 먹었나? 못 먹었나?
유상일이가 그런 일까지 저질렀다고?
아, 해냈다. 여러분 해냈어요. 만세!
선배가 출소한 뒤에 연락했습니까?
약간 연락해서 여기로 온 거 아니었어요? 난 연락해서 일로 온 줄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어?
출소 직후 몇 가지 일을 부탁해왔습니다.
몇 가지 일?
임시 거처를 마련하고 어디 간다고 하면 운전해주고 돈이 필요하다길래 조금 빌려준 정도?
그게 말이죠. <laughs> 관장님, 그게 말이죠. 아마 여러 가지 사정, 아닙니다. 네, 지금 아마 다 설명해 주겠죠, 뭐.
여자아이는 본 적 없습니다.
여자아이는 아까 보아하니 아니, 어제지. 어제 보아하니 그 오미정인가 하는 그 여성분한테 맡긴 것 같던데?
상일 선배는 지금 어디 있죠?
미안하지만 나도 모릅니다. 이틀 정도 함께 다니면서 계속 설득을 했는데 통하질 않았어요.
아, 설득하고 있었구나.
저 몰래 가는 걸 제가 뒤쫓아갔는데 날 여기 가두고 가버렸습니다.
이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씨에게 연락한 겁니다.
그러면, 잠깐만, 그렇게 되면, 저기, 누구니? 저, 김주황이 말했던 그 1억은 뭐야? 1억 원, 그건 뭐야 도대체? 손목을 만지는 얼굴에 허탈한 웃음이 떠올랐다. 그럼 이 사람은 얼결에 만약에 유상일이 뭔가 범죄를 저지르려고 한다면 그걸 도운 게 돼버렸네? 아니면 막으려고 했다는 거는 알고는 있었나?
그때 수사본부에 있었는데 최재석 씨는 제가 뵌 적이 없습니다.
과거 회상에서도 내가 본 적이 없네?
어디 소속이셨던 겁니까?
상일이와는 오래전 전국 선진화파 잠입요원 시절에 알게 됐습니다.
어허.
우리는 조직 와해와 정보 수집의 임무를 띠고 조직에 들어갔죠. 당시에는 요원들끼리도 각자의 정체가 비밀이었습니다.
허.
전체의 상황을 파악하고 있던 건 권현석 팀장님과 박근태 국장 정도?
그 사건에 이분도 연루가 되어 있었군요. 옆에선 혜연 씨가 숨을 삼켰다.
당시 상일이와는 서로의 정체를 모르고 친해졌습니다.
아, 그래서 친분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었구나. 서로의 정체를 맨 처음 몰랐었던 채로 친해져 버렸으니까.
작전이 끝난 뒤에야 상일이도 경찰이었던 걸 알았죠.
아, 오, 신기한 인연이네.
나머지 요원들의 신분은 어떻게든 보호됐지만 상일이는
보호가 안 돼서 이제 딸이 사건에 휘말리고 말았죠.
홍보용으로 불려다니다 끝장나버렸죠. 딸을 잃고 누명을 쓴 채로.
최재석 씨도 상일 선배의 억울함을 믿는군요.
뭐 이분이야 믿겠지. 같이 일을 했던 동료인데 심지어 잠입해서.
믿고 말고 정도가 아니라 난 옆에서 모든 걸 직접 봤습니다.
아, 목격자시구나.
작전이 늦어지면서 변절한 요원들도 있었지만 상일이는 절대 그런 놈이 아니었습니다. 이 최재석이가 보증합니다. 그 꼴을 보고 나니 때려치우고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근데 그럼 진짜로 궁금한 건 김주환 그 빡빡이가 말했던 1억은 뭐래요? 뭐 1억 빚지셨다고 그거 뭐예요?
그런데 상일이가 유괴 살인까지 했다니.
유괴는 모르겠고 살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지금 난 좀 애매해.
관장님은 꽉 막힌 한숨을 뱉었다.
그런데 왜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상일이는 복수심에 차 있었어. 그 녀석이 일을 치지 않게 막으려고 했다. 주변에 폐를 끼치지 않고 며칠 안에 끝내려고 했던 게 이렇게 될 줄은.
지금 관장님이 안 말하고 가기엔 지금 얼마나 고생을 드렸다 했는데요. <laughs> 관장님, 아이 참 악의가 없으니 뭐라 할 말이 없네.
그리고 빚타령을 시작한 건 아마 박근태 국장 때문일 거다.
최성준님 어서오세요. 아, 나오네. 비타령이 시작된 건 박근태. 그러면 이 박근태 국장이 지어낸 말이겠구나, 이거는. 잡으려고 만든 구실. 그러네, 구실이었네.
자기 밑에 놈들을 움직이고 있는 거야. 널 돈으로 올가매면 내게 닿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근데 양시백이는 관장님을 찾기보단 돈을 모으는 쪽을 택해버렸었죠. 뭐 그게 얼결에 이렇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여기까지 오긴 했지만.
예나 지금이나 명불허전이로군.
저는 권현석 경감님의 딸 권혜연이라고 해요.
아, 그때 그 아이가 벌써?
혜연이도 꽤나 유명하구만. 여기저기 어렸을 때의 얼굴을 모두가 알고 있어. <laughs> 그녀는 몇 가지를 물었지만 관장님은 고개를 저었다.
미안하군요. 그만둔 뒤의 일이라 정보가 많지 않습니다.
권혜연 씨가 팀장님의 딸이었다니.
아, 이분은 지금 알았구나, 그걸!
그래서 이 사건을 계속 쫓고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그랬었죠.
네, 하지만 이번에도 수확은 없네요.
괜찮아. 어차피 이 이후에 또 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랑 또 얽히고 설켜가지고 또 나오는 정보가 있을 거예요. 좀만 더 기다려봐요. 이쪽으로 지금 하태성이랑 그 일행들 오고 있거든.
팀장님은 상일이의 일로 상부와 자주 충돌했었습니다. 그 전면에 있던 건 선배이자 상관인 박근태 국장이었죠.
그랬겠지.
진실을 아는 건 그 사람과 그 위에 있는 자들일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은 입을 다 물어버린 채 안 연다는 거죠. 안 그랬으면 여기까지 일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말이지. 애초에 근데 이 일이 시작되지 않았겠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솔직해졌더라면.
네.
권혜연 씨, 팀장님은 마지막까지 모두의 억울함을 풀어주려고 하셨습니다. 잠입해서 위험하게 지내는 우리들에게도 항상 마음을 써주셨죠.
그래가지고 술 취한 채로 내가 불러주는 콜택시 타고 가가지고 딸에게 주정 부리면서 가고 말이지. 그랬었지. 아, 좋은 추억이야.
진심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존경받아 마땅한 분이셨습니다.
그쵸? 그런 분 아니었으면 내가 콜택시 돈 안 내드렸지.
상일 아저씨는 그냥 희생양이었네요. 그렇죠. 그녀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이 모든 사건들을 잠재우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렇게 돼버린 거지.
최재석 씨, 상일 선배의 계획을 어디까지 알고 계십니까?
그 자식 생각을 통 말해주지 않더군요. 하지만 무슨 서류를 애지중지했던 게 기억납니다.
서류. 설마 그 애가 두 명이 사라졌잖아요? 설이랑 그다음에 수정이었던가요? 혹시 설이도 뭐 박근태의 딸이라거나 아니면은 뭐 아무튼 그런 거 아니야? 유전자 관계 아니야? 설마 아니겠지?
옛 동료에게 넘겨줄 거라고 했죠.
동료? 혹시 아는 사람입니까?
상일이가 만나는 걸 언뜻 봤지만 잘 모르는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번호를 몰래 저장해뒀죠.
전화번호.
지금 전원이 꺼졌는데 충전하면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양씨, 이 엉뚱한 일에 휘말려서 마음이 아팠겠군.
그것보다는 관장님이 아무 말 없이 도망가가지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유, 무슨 말씀을. 전혀 안 아픕니다.
근데 관장님이 아무 말 안 하고 가버려가지고 그게 참 마음이 아픕니다. 어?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고 가지. 뭐 좀 일이 생겼다고 말이라도 해주든가. 어? 아니면 좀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언질이라도 주든가.
억울한 빚 같은 건 내가 당장 처리해보마.
아, 네, 관장님.
최재석의 사정. 뭐 일단 빚은 없던 일로 될 것 같네요. 어떻게든. 잠시 숨을 고르던 관장님이 다시 입을 열었다.
상일이는 선을 넘었다. 난 그걸 막지 못했어. 녀석을 멈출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 양씨, 늦었지만 부탁하마. 상일이가 더 멀리 가기 전에 함께 놈을 막자꾸나.
응. <laughs> 뭐 내가 저기서 선택을 딴 걸 할 수 있겠어요? <laughs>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아래 거 하면은 그건 그거대로 분위기 요상해질 것 같긴 한데, 그건 그거대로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자식, 역시 넌 진국이야! 새삼스러운 말씀을 하시긴. 빚 따위의 오해는 깨끗하게 사라졌다. 가슴을 틀어막았던 답답함이 사라져간다. 이제는 선을 넘어버린 유상일을 추격하는 일에 집중하면 돼. 양시백 합류. 새로운 결의.
미션 컴플리트. 아우, 무사히 끝나서 다행이다. 응? 뭐야? 갑자기 누군가 계단으로 뛰어올랐다. 아, 하태성이랑 아니야?
여러분, 아래! 아래!
아, 아래? 아래?